안녕! 제가 이북리더기 영상 올리고 나서 이 배경화면 있잖아요. 이걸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좀 있었어요. 최근까지도 블로그에 계속 댓글을 주셔서 사실 공유는 진작 하고 싶었는데 그동안 다른 사이즈에 또 만들 시간이 안 나기도 했고 또 이거 하나만 공유하기엔 아쉬워서 오늘 여러 가지 더 그려보고 적용하는 방법도 같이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제가 전문으로 그림을 그리는 사람은 아니라서 미리 자료를 준비해놨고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순 없기 때문에 자료들 활용하면서 그려보겠습니다. 제가 원하는 문구가 몇 가지 있어서 그 문구부터 써놓고 시작할게요. 그리고 또 준비할 거는 제 인장. 이제 그림을 그려야 돼요. 다 지우고 레이어 추가해서 준비해 놓은 자료들 가져와서
귀여운 느낌으로 선을 따서 그려줬고요. 잠든 동물들을 컨셉으로 하려고 고양이에 토끼랑 강아지도 추가했어요. 그림 그리는 걸로 끝이 아니라 이제 이런 식으로 선을 딴 다음에 포토샵으로 옮겨서 한 번 더 편집을 거치기 때문에 우선 아이패드에서는 대강 작업을 마무리해줬습니다. 그 다음에는 피씨로 파일을 옮겨서 위치나 정렬을 위주로 다듬어줬고요. 또 이북리더기마다 슬립화면 해상도가 다르기 때문에 세 가지 버전으로 resizing해서 맞춰줬어요. 슬립 화면은 총 일곱 가지 그림으로 준비를 했고 약간 엉성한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저의 이 아마추어, 아마추어스러운 면이 좀 귀여운 느낌을 극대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이제 이북리더기에 그림을 옮겨주면 되는데 피씨랑 연결을 하면 드라이브에 이북리더기가 나타나고요. 해당 디스크에서 picture 폴더를 찾아서 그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북리더기에 넣고 난 뒤에는 기기별로 약간씩 다르기는 한데 저장소나 갤러리에서 옮긴 슬립 화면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. 페이지를 기준으로 슬립 화면을 적용할 때는 원하는 사진을 꾹 터치하면 메뉴가 뜨고요. 화면 보호를 한 번 더 누르면 보호 화면이나 전원이 꺼졌을 때 화면으로 설정하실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미지 넣어두고 원할 때마다 바꾸면서 사용하셔도 좋아요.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공유가 꽤 오래 걸렸는데 영상 본문에 있는 링크를 통해 받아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